안녕하세요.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보람동 호려울마을사단지 43평 경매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1회 유찰된 물건이고 호려울마을사단지 408동 1404호입니다. 감정가는 10억 9천만원이고 2차 경매가는 7억 6천3백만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6월 7일입니다. 경매는 70에서 80%까지 시중은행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하나로 법률 경매 김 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 경매, 공매, 물건 분석, 낙찰가, 명도까지 일괄 처리해 드립니다. 경매, 공매, 물건 분석 등 궁금하고 의심스러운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 전화 주세요. 당연히 상담은 무료이며 상담 후 결정하시면 됩니다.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입찰 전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경매 진행 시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 유튜브 구독자께서는 아래 제목을 클릭해서 네이버 블로그 접속하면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언제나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좋아요, 구독으로 더 많은 정보 받아 가세요. 감사합니다.